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보디빌딩 프로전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아, 지금 각 체급에서 우승을 했던 자, 여섯 명의, 아, 다섯 명의 선수와 어, 그리고 보디빌딩 기본적으로 나바 프로인 선수들 정태민 선수와 김승민 선수, 김성준 선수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quarter turn 심사가 있겠습니다. 자, 좌측부터 피트니스 체급을 우승한 유정우 선수, 퍼포먼스 체급을 우승한 현태호 선수, athletic 체급을 우승한 유민홍 선수, superbody 체급을 우승한 이재철 선수, extreme 체급을 우승한 전수근 선수, 그리고 그 우측에는 나바 프로 division에서 경쟁을 할 정태민 선수, 김승민 선수, 김성준 선수 총 여덟 명의 선수가 어, 지금 비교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제가 카메라 각에 의해서 이제 어떤 선수들이 좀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지금 개인 posing을 다 봤는데 어, 정태민, 확실히 프로 선수들이 정태민 선수, 김승민 선수, 김성준 선수가 정말 클래스를 보여주는 그런 개인 posing이었다 할 수 있고요.
규정 포즈에 대한 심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규정 포즈가 있는데요. 어, 자, 자, 첫 번째 나바, 나바의 규정 포즈 abdominal and thigh 포즈입니다. 자, 선수들 abdominal and thigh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김성준 선수, 김승민 선수, 정태민 선수, 전수근 선수, 이재철 선수, 유민홍 선수, 자, 현태호 선수, 유정우 선수입니다.
두 번째 포즈입니다. Front lat spread, 전면 광배근 포즈입니다.
자, 전 front lat spread 포즈입니다. 아, 김성준 선수 지난 드렉스 챔피언십에서 탄을 좀 연하게 발랐다는 그런 피드백을 완벽하게 어 이제 수긍을 하고 조, 탄 작업이 굉장히 잘 된 모습이고요. 김승민 선수 역시 상체 사이즈와 함께 하체 근 분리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정태민 선수는 정말 구십오 년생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유망한 헤비급, 헤비급 바디빌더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을 정도로 굉장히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선수들의 체급절, 체급별로 선수들이 나란히 하고 있는 거고요. 우측 세 명의 선수는 지금 프로 division에 있는 나바 프로 선수들입니다. 자, 여덟 명의 선수 front double biceps 포즈입니다.
측면 포즈로 가겠습니다.
지금은 post call-out 심사가 아니라 선수들 전체 프로 division에서 경쟁을 하는 선수들 전체의 비교 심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side chest pose. 자, 저지들 오늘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확실히 나바 프로에 위치하고 있는 정태민 선수, 김승민 선수, 김성준 선수 정말 대단한 모습으로 무대에 올라왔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side tricep 포즈입니다.
자, first call-out이 또 어떻게 불릴지 굉장히 궁금하고 이제 호기심이 생길 정도로 진짜 많이, 아, 정말 대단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수가 없습니다. NABBA 프로 선수들
Relax. 후면 포즈로 가겠습니다.
확실히 프로 디비전에 출전하는 클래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후면 포즈입니다.
선수 back lat spread.
Back. 자, 정태민 선수 둔근과 햄스트링의 다이어트 상태 굉장히 훌륭하면서 또 제가 앞선 preview 영상에서 소개했다시피 굉장히 back 포즈에서 X-taper로서의 모습과 완성도 있는 등 근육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자, 김성준 선수 확실히 근육의 mass감이 가장 뛰어난 것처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후면 포즈입니다.
자, 후면 포즈 back double biceps입니다.
선수 Back double biceps.
자, back lat spread보다 후면에서의 약점이 노출될 가능성이 높은 back double biceps 포즈. 아, <laughs> 정태민 선수 등 모양 굉장히 훌륭합니다. 아, 근데 김성준 선수 만만치 않고요. 김승민 선수 또한 아, 정말 많은 준비를 투자한 것처럼 보이는 후면 포즈입니다.
Relax. 선수 정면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전면 포즈입니다.
마지막 후면 포즈입니다. 선수 any most muscular, 가장 자신 있는 근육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muscular 포즈입니다. 자, 다이어트를 정말 못할 선수가 없을 정도네요. 우측의 세 명 프로 선수들 모두 정말 훌륭하게 다이어트를 잡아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이제 이런 체급전에서 우, 우승을 하고 올라온 선수들 또한 굉장히 훌륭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first call-out의 심사가 다시 한번 진행될 예정입니다.
녹색 대기라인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호명에 의한 심사가 진행하겠습니다.
자, first call-out입니다. 자, 선수들 어떻게 호명이 될지.
선수 번호로 호명하겠습니다. 호명된 선수분께서는 무대 중앙 가운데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대 중앙부터 선수들의 어, 선수들을 채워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선수 번호로 호명합니다. 삼백구십팔 번,
자, 삼백구십팔 번 김승민 선수 무대 중앙으로 입장을 합니다. First call-out입니다. 정말 날카로운 conditioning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백구십구 번,
삼백, 자, 김성준 선수, 김승민 선수의 우측, 정태민 선수, 김승민 선수의 좌측.
삼백구십칠 번, 백칠십이 번,
자, 전수근 선수, 정태민 선수의 아, 김성준 선수의 우측으로 이동을 한, 한답니다.
백칠십이 번 선수님 반대편 이동하실게요. 백칠십이 번 선수님 반대편으로 이동하실게요. 감사합니다. 백육십칠 번
자, 백육십칠 번, 자, 이재철 선수가 어, 위치를 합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명의 선수가 자, first call-out에 든 선수들입니다.
후면 포즈로 영상 이동하겠습니다. 선수 front lat spread.
자, front lat spread부터 선수들의 비교 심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 선수들 모두 정말 날카로운 conditioning 준비해서 관중들을 즐겁게 해주는 듯한 모습입니다. 정말 대단한 모습입니다. 좌측부터 이재철 선수, 정태민 선수, 김승민 선수, 김성준 선수, 전수근 선수입니다.
두 번째 포즈네요. Front double biceps.
자, front double biceps 포즈입니다. 자, Front double biceps 두 번째 포즈입니다. 와, 진짜 우열을 가릴 수 없습니다. 어, 상체 사이즈 볼륨에서는 김승민 선수가 정태민 선수와 김성, 김성준 선수에 비해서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하체 분리도나 사이즈까지 면까지 확인을 했을 때는 김성준 선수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측면 포즈 시작하실 선수만 당겨 주셔서 중앙으로 모여서 측면 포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측면 포즈입니다.
선수 side chest.
자, side chest 포즈. 자, 아, 이게 정말 쉽지가 않은 대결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김승민 선수 측면 두께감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정태민 선수 다이어트 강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둔근과 대퇴 사두 햄스트링의 분리도 삼 등분 정확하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두 번째 side triceps 포즈입니다. 규정 포즈의 심사 순서가 조금 다른 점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side triceps 포즈. 김성준 선수 복부를 완벽하게 컨트롤하는 모습, 어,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태민 선수 헤비급 바디빌더답지 않게 정말 가는 허리를 타고난 선수예요. 하, 젊은 구십오 년생이라는 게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정태민 선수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back lat spread 포즈입니다. 자, 중앙 세 명의 선수를 좀 close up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에는 김승민 선수, 중앙 좌측에는 정태민 선수, 중앙 우측에는 김성준 선수입니다. 자, 자, 두 번째 후면 포즈.
두 번째 후면 포즈입니다. Back double biceps.
자, back double biceps 포즈입니다. 아, Nabba GP Final 정말 만만치 않은 선수들의 모습이네요. 아, 아, 정태민 선수 후면 포즈에서 굉장히 완성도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후면 볼륨이 더욱더 차면은 정말 대단한 모습으로 변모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한번 선수들 전면이고요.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선수 애니 머스 muscular.
자, muscular 포즈입니다. 좌측, 자, 이재철 선수, 정태민 선수, 김승민 선수, 김성준 선수, 전수근 선수입니다. 자, 어, 김승민 선수 중앙의 자리를 내주지 않고 있어요. 자, 완벽하게 중앙의 자리에서 아, 정태민 선수 정말 프레임이 넓네요.
선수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신 선수분께 큰 박수.
자, 이렇게 해서 일 차 비교 심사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선수들 또 비교 심사가 이루어질지.